우리 강아지의 눈, 예전보다 조금 탁해진 것 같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강아지 백내장은 수정체가 하얗게 흐려지는 질환으로 시야가 점점 좁아지고 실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주로 노령견 강아지에게 많이 나타나는 강아지 눈질환으로 초기에 발견하여 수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평소 강아지의 건강관리와 정기검진, 그리고 강아지 눈에 좋은 영양제를 꾸준히 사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 건강관리를 위해 반려견의 천국 미국에서 완제품으로 직접 생산된 루멘프로 눈 영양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미국 에프디에이 안전성 기준을 통과한 라노스테롤 성분이 함유되어 백내장 진행을 늦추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안심할 수 있는 원료라서 더욱 믿고 사용하기 좋은 루멘프로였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각 눈에 한두 방울씩 하루 두 번 꾸준히 케어해주세요. 제 강아지 스피츠 밀크도 물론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변화가 나타난 것은 아니지만 사용한 후엔 눈이 한결 맑아지고 눈물 자국이 덜 생기는 것 같단 생각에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 사랑하는 반려견의 소중한 눈, 하루 두 번 루틴으로 눈 건강을 지켜주세요. 강아지 눈영양제 루멘프로.